군산대학교 그 김밥집 알지 우리 아저씨? 응? 근데 내가 나는 그때도 산북동에 살았고 막 이 들쥐 쥐냄새가 엄청났어. 사실은 쥐냄새가 많이 나서 아무리 씻고 다녀도 이 침대를 좀 빨아서 써야 되는데 쥐가 사람만 헛다면 가서 누워서 자 쥐가. <laughs> 그래 그런 데서 자다가 내 진짜는 아무 심각한 병 걸리는 더군다나 그날은 혼이 다 나갔어. 우리 아저씨 몰라 알지. 여 뒤에 대퇴부를 때려갖고 실제로 감세 먹졌어. 먹져갖고 쓰러져 있는데 진짜 뱀도 눈에서 왔다 갔다 해. 주차장에 있는 것이 주차장 거기 있는 것이. 그래갖고 그거를 한 반세기는 보고 잤을 것이야 눈구녕에서. 근데 실제로 아저씨 인터넷 얘기한 게 그 카메라 앞에서 뱀이 지 독을 품잖아. 그러면 사람한테 맞춰. 근데 지금 뭐 이렇게 안 서. 근데 내가 우리 아저씨한테 지금 서두를 불면 다 얘기할게. 굶었어. 굶어갖고 누워있는데 까마귀가 아주 어떻게 많이 왔나 몰라. 그것도 나 누워서 있는 딱 그 자리에 하고 냄새가 방에서 얼마 듣기 싫어 환장하다 까까 웃었다 울었다서 갔어. 가고 이 씨발년들이 막 지랄하네. 그러면서 막 돌 집어서 막 던져버렸어. 어메 냄새가 사람의 호적게 좀 잘 들어. 사람의 묘 있지. 묘 근처라고 하지 마. 이 사람들이 속였어서 그런지 독일인이라고 하지 마. 흑인 난폭운전자 있지. 그 사람들이 그런 짐승을 맡아. 원숭이 학교가 있듯이 이 까마귀도 그런 애들이 이렇게 키워 훈련을 시켜. 그래갖고 사람을 노려볼 때 어떻게 하냐. 이거는 얘네들이 쉽게 말해서 거기서 교육을 시켜갖고 원숭이도 그러듯이 교육을 시켜서 영화도 시켜. 그래갖고 영화 출연할 때 까마귀도 늘 그 공개방송인데 그런 것들한테 이 살아서 혼혈아처럼 내 기력을 다 뺏기고 났더니 눈이 진짜 침침해서 보이기가 아니야. 그래서 그날도 힘들게 일어나서 밥맛도 없고 꼭 그 여름에만 밥맛도 없고 그래 가서 옆집에 계속 다니다가 옆집에 내가 싫어하는 개가 있어. 의처증이. 아저씨는 몰라서 그런지 김밥집에 손님이 개를 갖고 와서 타인이요. 내가 손님인데 손님을 개를 안 데리고 온 손님이고 나는 오토바이를 타고 왔다고 그래서 개를 갖고 있는 손님이 피해를 주면 싫어해. 그러고 나는 음식점에서 이렇게 털이 묻어 그러면 그건 손님한테 간교를 나한테 뭐라고 이전에 손님 일단은 손님이 잘못됐어요 이해를 해야 되잖아. 근데 그런 사람은 안 그래. 자기 본인이 키우고 사는 개이기 때문에 뭐라고 하기는 개한테 당한 집한테 뭐라고 그래. 그래서 내가 그 집을 안 갔어. 안 가고 처음에 다녔던 집처럼 한 번씩 갔어. 갔는데 거기에 실제로 중국 사람이 늦은 밤 이런 시간에 가면 밥을 챙겨줘. 근데 이때 이 시간에 가면 눈이 비몽사몽가녀. 그러잖아요. 근데 그날은 이상하게 내가 물어봐. 난 참 유별난 게 아니라 내 사는 양심 속 짓들이 아무튼 거목처럼 이상했은 게. 그래서 내가 물어봐. <clears throat> 여기 이러는 사람 어디 갔어요? 근데 중국 갔다고 그래. 근데 내가 어디서 그걸 느꼈냐? 세월호가 터지기 전에 한 남자가 희한하게 그 방에 와서 테레비 있지? 테레비에서 뭐라고 누르니까 거기서 말을 해. 그게 생방이다 이거요. <laughs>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왜 그러냐면 내 친구가 지금 저 단합대회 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전화를 해갖고 야, 너 나 실제 나온 것처럼 생방 좀 해라. 그리고 그러면 돼. 그 정도 되고 그러니 그 짓을 해놓고 갔어. 그 김밥집에서. 근데 너 같으면 그 여자가 <laughs> 분명히 내 앞에서는 봤을 때 진짜로 니네 속이지 마. 중국 갔다고 한 날로부터 가만히 들어보면 귀여워. 그 MBC 문화기자처럼 안녕하십니까 막 그렇게 하잖아. 그것처럼 아, 우리 위대하신 김정일이 동지께서 막 김정일이 아버지께서 막 책무로 막 돌아가셨습니다. 막 그랬다. 어때 웃음 나오기도 하고 씨부랄 여러 가지네요. 내 뇌를 훔쳐갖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개 같은 년이. <clears throat> 그래서 너 진짜 미친년이다. 난 지금 이거 누르면 상대가 나를 알아봐요. 근데 내가 여기를 맞은 날로부터 상대가 나를 못 봐. 그리고 나를 쳐다보면 좀 짐승같이 보여. 왜 그러냐면 여기를 맞은 날로부터 해가 다르게 이 뒤통수가 좀 남들이 보면 네모난 것보다 더 안 좋아. 지극정성 내가 그래서 불빛에 쳐다봐도 나도 승질이 날 때가 있어. 근데 나는 이제 지금은 내가 가끔 왜 누워있는 것을 보여주냐? 내 뇌가 말하기 싫을 때 그걸 내가 누워서 보여줬어. 그만큼 공격을 너무 심각하게 한 것이 첫째는 그쪽 지역에 대학교 소문이고 파문이지만 대학교 신분들이 우스운 것이 요즘 흔한 말로 중국집에서 일하는 사모님이 <laughs> 일하는 사모님이 아니라 이 중국집 운영하는 사모님이 가짜는 게 대학교 춤선생처럼 춤바람이 났어 라고 나 같은 종업원을 씌워놓고 대학교를 다니게 된 것이 그런 예문 없는 더러운 짓이 그랬고, 나라가 그렇게 난리가 났어도 지네 학교에서 폭죽을 터뜨려. 그래도 꼭 군산대학교에서. 그래서 이건 학교는 대체적으로 한 세월을 씨발 나 같은 대한민국 신분을 지금도 개처럼 알아듣는가 씹처럼 치는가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실제 얘네들을 몇 년간 키웠냐. 내가 배달할 때부터 다 만난 애들인 게. 그래서 상견을 묻어두고 어디 그럼 나랑 같이 한번 소리 한번 질러봐요. 진짜 어디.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겨먹냐. 대학교 졸업반 때. 대학교 졸업반 때 날 이겨먹어. <laughs> 그래서 개처방까지 늘어가면서 그래. 아직도 내가 네 집 종으로 보였으면 내가 엿으로 까줄게. 진짜로. 그리고 가네들하고 같이 말씨름할 때 내 능력이요. 말 대화성. 아시겠어? 응? 그게 다 주인형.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해. 사발각이지만 내 조카 문제도 그래요. 내가 실제로. 지금은 내가 이제 족보상에 그 아버지가 유령직이 가게 가서 물어봐봐. 전부 다 엄마가 데리고 온 여자들이요. 자식들이라. 그 엄마가 데리고 온 자식들이라. 그 아버지가 모른 척, 나한테는 모른 척해서 그러지 아내로는 각시 막 후려쳐가면서 그렇게 일 주어. 중국집도 배달도 그러고 노래방도 그러고. 그런 거 어떡해요. 그래서 내가 데모에 참여하게끔 한 것은 내 은노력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사태가 부안이라 정부 살인업주, 청업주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내가 한마디 한 소리가 그 말이요. 내 노래 뜻을 넣어가지고 보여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개처럼 메말라도 내 나라 젊은 학생이 투신자살은 알고, 응? 동참은 지금까지 지 아버지가 해주면 그냥 처먹으려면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대학교 다니고 대학원 정도 다닌 것이 지금도, 응? 다 늙은 것이 다 터전 밟아서 해주면. 그래서 물러봐. 실제로 말해서. 그리고 가끔 가다가 가짜는 것이 내가 봐도 내 나이는 아니여. 그게 건방 떨지. 꼭 나가서 꼭 홍콩 가루가루 먹는 말로 꼭 연예계에서 놀던 식으로 또 지랄해요. 그래서 내가 할 말이 그 말이요. 너는 대체적으로 상처를 아냐 모르냐. 내가 그 말이고, 나를 돌로 치기 이전에 상부가 시켜. 그 같이 일하는 중국집에서 사장이 알바는 개 식돌들 데려다 진짜 했어. 그래서 내가 오죽하면 버스를 못 타. 두려워서 버스를 못 타고, 네, 버스 의졸증이 생긴 것도 실제 군이 동참을 했으니까 내가 지금 살았지. 예, 더군다나 택시는 더군다나 지금은 택시 타려고 하면 눈구녕이 막 심복심복해요. 왜 그냥 저거 뭐요, 뇌를 이 빛의 에너지, 열의 에너지 집에서 공개 방송해갖고 하늘에다 위성 쏴갖고 얼마나 끔찍하다고. 그래서 그 헬기를 타면 이 위전막이 지금 귓구녕이 무슨 저기 공기압 올라가는 것 같아서 못 타. 그래서 내 오토바이로 실제로 만들 귓구녕 막고 내가 타. 혼자. 그래서 나는 전투 중계를 혼자 이겨. 그렇게 결과적으로 보고했고, 어느 한적한 데서 핸섬보이가 나랑 얘기하자고 지금 나한테 쳐. 이건 실제요. 그래서 세월이 24번 미쳐서도 다시는 내 자세 찾는 거 아니야. 알아요? 그걸 보고 플레이보이라고 해요. 알아요? 옛날에 어느 가게에 가면은 멋있는 집 보고 따봉 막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나 같은 사람은 그런 집 가게에서 질렸기 때문에 그런 말도 안 나와. 그리고 프랜차이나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듣는 말이 참 좋은 말인데 그런 말도 안 나와. 그만큼 그 가게에서 애석하게 간판을 걸어놓고 사람을 일송량 살아생전에 이미 핵 문제까지 거짓말로 숨어가면서 아이고 이 새끼 돈 이만큼 줄게 아이고 이뻐라 이뻐 달래잖아요. 그럼 네 갈비뼈는 얼마나 무너져까지 농축 주냐. 그리고 차 놓고 가봐. 너 나처럼 차 놓고 헬기 복 받으면서 가자니요? 짐승도 그래요. 교육받은 그 원숭이 개새끼들 교육시키라고 저것만 꼭 가서 해라 그러면 해요. 얼마나 더러운 짓 하냐. 짐승이 너는 운 나빠다 뭐 저 짐승 똥이 여기 와서 탁 쌌다고 하지 마. 그만큼 기묘하게 지네 집주인이 시켜. 실제로. 그래서 모이를 주면 그 주인이요. 그러듯이 천평에 누워서 거짓증은 그만하고, 사람이 아무리 못 사는 나라가 태양은 가득히 잘 들어. 태양열이지만 그게 아프리카요. 아프리카에 사는 여자가 실제로 말해서 내 말 안 듣고 대한민국에서 돈 좀 갖고 마트, 이마트 주주잖아. 롯데마트 주주자. 그럼 여기 같은 삼촌네 마트 그런데 하나씩 갖고 있으면 실제로 껍 가. 그러잖아. 그래서 아프리카, 응? 껌둥이가 잠자는 데를 그대로 대자연 속에 해줘. 여름 되면 님이 여름 되면 진짜 아프리카요. 이거 안 벗겨져. 죽어도. 더군다나 왜 핵물이 던졌잖아. 이래서 거품 뭐네. 거품. 내가 한 노인네 95살에 처먹을 것이 이런 것이 생기냐? 그게 과실이냐? 그리고 더 웃긴 것이 내 나라의 중국이 중공이요, 중공. 이런 양반들이 <laughs> 사업주 정신으로 온 게 아니라 자식을 보러 와, 여행으로 와갖고 내 나라에서 머물면서 기대치만큼 말을 듣다가 그 애비 되는 자가 나이가 90이 넘고 100살이 다 돼도 중국집을 해. 실제로. 그래서 얼핏 보면 <laughs> <clears throat> 내 나이 정도 되는 것 같죠? 놀래. 실제는 내가 치다보다 우리 아빠도 쳐. 실제는 대한민국에서는. 왜 그러냐면 외국 신분에다가 외국 차관보도 있잖아. 그런 사람 신분이 실제 말해서 대한민국 여행 와갖고, 응? 우리 아버지는 농촌에서 똑같이 나이가 똑같이 그냥 굳은 나이 80살이라 해요. 80살을 놓고 우리 아빠나 그 사람들이랑 똑같이 보면 그 사람들은 돈을 엄청 만지거든. 그래서 취재는 없는 것이야. 아시겠어요? 응? 아저씨들가 속된 말로 나보다 연상이고 3년 연상이나, 응? 10년 연상은 짓궂다가도 그만해. 근데 늙은 것은 막말 잡아서 겁없이요. 알아? 늙은 것이 앞으로 가게 차려놓고 어떤 젊은 것이 또 와서 콤비백스한테 돌아버려. 이제 뭔 말인가 알았어요? 응? 이제는 주권이지만 하자는 배달 종업원을 채용을 하더라도 네 나이나 네 신분증을 대단하게 건방 떨지 말고 제대로, 제대로요. 제대로. 알았어? 너 술 취한 머리로 절대 대한민국에서 주권 내우지 마. 알았어? 그래서 너 같은 인심은 대한민국에서 물론 죽어서 나가지만 모르겠다. 또 저거 귀신 죽은 시신 갖고 중국까지 헬기로 갈란가 배로 갈란가. 뭔 말인지 알겠어? 왜 내 나라 대한민국 신분도 열받은 사람들이 장례식장 없애버리게 저것들 아주 얄팍하더만. 중국 들어갈 때 빠수 갖고 건방지게. 알아들어?